2025년 2월 1일 한국교회 소식. 6월 부에나팍 한인재림교회 이전. 부에나팍 한인재림교회가 2월 1일부터 풀러턴 으로 이전하여 예배를 드린다. 어스틴 한인장로교회 행사. 양육반 38기 수료식 뚜뚜뚜 예배 수요 성경 공부 치유과정 주일 성경 공부 세자방 구기모 목요 성경 공부 개강 신열주 과정 24시간 넬레이 기도. 뉴욕 한인연합감리교회 소식. 2월 2일 리더 기도회 진행. 양육반 39기 오리엔테이션의 성경 공부 개설. 사콘트라코스타 연합감리교회 수련회 2월 1일 오전 9시부터 샘 리더 인도자 수련회 개최. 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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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욕 한인연합감리교회 소식. 2월 2일 리더 기도회 진행. 양육반 39기 오리엔테이션 with 성경 공부 개설. For 콘트라코스타 연합감리교회 수련회 2월 1일 오전 7시부터 샘 리더 인도자 수련회 개최.
뉴욕 한인 연합감리교회 소식 2월 2일 리더 기도회 진행. 양육반 39기 오리엔테이션 및 성경 공부 개설 For 콘트라코스타 연합감리교회 수련회 2월 1일 오전 9시부터 샘 리더 인도자 수련회 개최. 예체.